안녕하십니까. 시니어를 위한 컴퓨터 입문 시간 그 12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노년기에 항상 걱정을 하고 있는 인지건강 그리고 치매 예방 정보 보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지건강이나 치매 예방에 대한 정보들은 검색할 곳들이 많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그냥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검색 창구가 있습니다. 헬스조선이라는 홈페이지인데요. 이 헬스조선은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건강정보로서는 다양한 건강정보를 이용하기에 아주 가능한 전자잡지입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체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이 헬스조선을 검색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헬스조선을 네이버 검색창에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예, 주소가 나와 있죠. 자, 여기를 클릭을 하면 헬스조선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스조선에 대한 여기 카테고리 메뉴들이 나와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아보고 싶은가 하는 메뉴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건강에 대한 뉴스를 한번 볼까요? 먼저 맨 앞에 뉴스가 있네요. 자, 이 뉴스에 대한 기사 제목들이 쭉 있죠. 이렇게 휠을 내려가면서 얼마든지 뉴스에 대한 제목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내리다 보니까 여기 봄이라 그런가 나른하고 졸리다면 이 음식을 추천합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자, 봄에 먹을 수 있는 음식. 이게 냉이네요. 자, 냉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뉴스는 그렇고 그 옆에 밀당 365가 있네. 이게 당뇨라고 그랬죠. 자, 일단 한번 우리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예, 나이든 당뇨 환자 식사량 줄이지 마세요. 단백질 꽉 채운 토마토 두부 파스타. 혈당 지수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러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당뇨에 대한 것을 다 알았으면은 그 전 페이지로 가볼까요? 자, 그 전 페이지로 갔더니 아미랑이라고 나왔어요. 이 아미랑이라는 게 뭔지 일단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예, 암과의 동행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미랑. 제목을 참 멋있게 지었네요. 이 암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암에 대한 정보를 여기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그 전 페이지로 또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명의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명의는 중증질환 명의가 있습니다. 대장암일 때, 간질환일 때, 자기가 중증질환에 걸렸을 때 명의를 찾고 싶을 때 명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명의 옆에 보니까 좋은 병원이 있네요. 다 좋은 병원 한번 클릭을 해봅시다. 자, 좋은 병원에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병원에 가는 것이 가까우면서도 가장 나한테 알맞는가 우리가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헬스조선에 대한 정보 보기를 마치고, 자, 이번에는 우리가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시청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보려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는 방법인데, 우리 이 노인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바로 이 치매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먼저 인지 건강이 어떤가 하는 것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또 치매 예방에 대한 유튜브 시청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 네이버 화면으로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와서 네이버를 띄워놨습니다. <clears throat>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건강 정보이기 때문에 유튜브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먼저 유튜브를 검색해야 되겠죠. 자, 유튜브. 자, 유튜브를 검색을 하니까 여기 유튜브가 나와 있죠. 자, 이걸 다시 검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유튜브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근데 이 중에서 인지건강에 대한 유튜브를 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다시 이 맨 위에 검색란에다가 인지건강을 쳐줍니다. 자, 인지건강. 그리고 엔터키를 치면은 인지건강에 대한 것이 나와요. 기억력, 지남력 이런 게 나왔죠. 오늘의 학습 능력, 인지 향상 체조. 자, 우선 기억력, 지남력 요거 한번 볼까요? 이게 먼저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를 건너뛰고, 자,
안녕하세요. 강북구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앞으로 저희와 재미있는 인지학습지를 공부해 볼 텐데요. 앞에서 보셨던 인지학습지 활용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따라오시면 첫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문제인데요. 잘 보시고 같은 모양이 두 개씩 있는데 서로 짝 지어 보시고 위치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먼저 같은 모양끼리 서로 짝을 지어 보도록.
자, 이렇게 해서 자기 인지 건강 상태를 테스트를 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를 보면서도 우리가 건강 기억 훈련도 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인지 건강을 살펴봤으니까 이번엔 치매 예방 유튜브를 한번 시청해 볼까요? 자, 이걸 지우고 치매 예방. 자, 치매 예방에 대한 유튜브들이 얼마나 있는가 한번 봅시다. 우선 이 치매 예방 이거 한번 볼까요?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무언가가 얼른 생각이 나지 않는 당신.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치매 초기 증상일까요? 노화에 따른 건망증은 기억 능력에만 국한되고 다른 인지 능력에는 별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요. 반면 치매는 기억력 장애 외에도
자, 이렇게 해서 치매 예방에 대한 유튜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골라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네이버 TV에서 동영상 시청하는 것은 조금 전문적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쪽으로 가보기 위해서 홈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자, 네이버로 갔습니다. 홈 화면으로. 그러면 네이버 TV는 따로 검색할 필요가 없이 여기 메인 메뉴 줄이가 있다고 그랬죠? 여기 있죠? 여기 메인 메뉴 가보면 이렇게 심볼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삼각형 옆에 TV라고 되어 있는 이 심볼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 놓고 이 맨 위에 보면은 검색어가 있어요. 자, 이 검색어에 가서 여기다가 치매 예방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엔터키를 눌렀어요. 치매 예방 검색 결과가 쭉 나와 있죠. 예. 여기서 제일 위에 나와 있는 동영상 치매 예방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선조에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왜구 330척을 맞서기 위해서 전하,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 있죠. 근데 그 명대사도 네.
여기는 MBC에 나왔던 치매 예방에 대한 프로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말이죠. 예. 뇌에게는 아직 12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 의사의 강의를 우리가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처음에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단계를
자, 다시 다른 데로 가볼까요? 자, 여기 하나 또 보죠.
조금 무서운데 또 하나 희망이 있는 건 뭐냐면 혈관성 치매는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항상 예방하고 이러한 대사성 질환을 우리가 치료하고 조절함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질환을
예, 이렇게 시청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상과 같이 이 동영상을 보니까 치매에 관계되는 전문 닥터들이 나와서 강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영상들을 시청하면서 우리가 인지건강이라든가 또 치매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동영상 보는 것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